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나귀가 되라, 나귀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에게 마음의 깊은 울림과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호하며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오시는 길에 종려나무 가지를 깔았습니다. 그래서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이 사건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네 개의 복음서에 모두 다 기록될 만큼 중요한 사건입니다. 공통적으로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셨다는 것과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했다는 것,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소란했음이 나타납니다. 사복음서 모두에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맞이하는 분위기는 그야말로 환희와 기쁨에 찬 함성으로 가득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종려나무 가지와 자신의 옷가지들을 바닥에 깔고 환호하고 기뻐하며 호산나, 호산나 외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환호하고 기뻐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양한 해석을 해볼 수 있겠지만 그 해석들을 한 단어로 요약해보면 그것은 해방입니다. 로마의 식민지 속에 살면서 압제의 고통 속에서부터의 해방, 그리고 그 와중에 로마에 빌붙어서 비위나 맞추며 동족들에게는 고통을 가중시키는 이들로부터의 해방, 또 주변에 고통받는 이들이 보이긴 하지만 내, 나의 그 현실 또한, 나 또한 너무나도 고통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외면할 수밖에 없었던 그 현실로부터의 해방, 이런 고통에서부터 해방시켜줄 메시아의 예루살렘 입성을 보면서 환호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기뻐하며 박수치며 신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환호하고 기뻐해야지요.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러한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 주실 강력한 메시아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왕의 개선과 복귀 때처럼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종려나무 가지를 바닥에 깔고 겉옷을 벗어 왕이 땅을 밟지 않게 합니다. 오늘날 영화제 같은 것을 보면 중요 인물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길에 레드카펫을 깔듯이 말입니다. 그동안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강력한 기적들로 그들은 예수님의 힘과 능력으로 이 모든 상황이 역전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능한 메시아를 기대하며 기꺼이 종려나무와 겉옷을 바닥에 깔았던 것입니다.
그때 기뻐하며 흔들고 깔았던 종려나무에는 몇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의미를 성경을 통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종려나무는 풍요와 복을 의미했습니다. 종려나무는 물을 많이 먹기 때문에 종려나무를 보면 아, 그곳은 물이 많은 곳이다, 풍요로운 곳이다 라는 인식이 사람들에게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길을 걸을 때 엘림이라는 곳을 만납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그들이 엘림에 장막을 친 이유는 종려나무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종려나무가 많았다는 것은 거기에 물이 많이 있고 그늘이 있는 오아시스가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으로 들어가고자 할 때 첫 번째 전쟁 대상이었던 여리고도 종려나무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여리고는 난공불락의 성으로 요새와 같이 크고 거대한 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여리고는 종려나무가 가득한 오아시스가 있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삼 절에 보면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사사기 삼 장 십삼 절에서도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여기서 종려나무 성읍이 바로 여리고입니다. 두 말씀에 나오듯이 여리고는 종려나무의 성읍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 여리고는 사해 위쪽 요단강 끝자락에 위치해 있었는데 그곳에 풍부한 여-, 요단강 물 때문에 종려나무가 풍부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이었던 것입니다. 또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에 보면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말씀합니다. 종려나무는 번성, 번영을 의미합니다. 종려나무는 본래 수명이 긴 나무로 백오십 년이 넘도록 많은 열매를 맺는 나무입니다. 특히나 다 베고 난 그 남은 그루터기를 불에 태워도 그 그루터기에서 다시 싹이 날 정도로 생명력이 뛰어난 나무입니다.
이처럼 종려나무는 풍요로움, 복됨, 번영, 번성과 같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종려나무의 의미를 가득 담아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던 것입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 땅을 해방시킬 것이다. 부패한 종교 지도자들을 뒤엎고 이스라엘의 참된 왕, 영광스러운 메시아로 자신을 드러낼 것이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완전히 뒤엎어 주셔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기득권자들의 압제로부터 우리가 자유해질 것이다. 이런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너무도 이상하고 우스꽝스러운 일이 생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할 때 예수님은 자신들의 자유를 빼앗고 온갖 압제 속에서 폭력을 자행했던 그 로마 제국과 또 거기에 기생하여 같은 민족의 고열을 빨아먹던 기득권층을 완전히 전복시키려 오신 분인데, 그런 위대한 분이 말이 아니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기 때문입니다. 당시 문화에서 말과 나귀는 완전히 상반되는 의미를, 상징성을 갖고 있었습니다. 말은 힘과 권력을 상징하는 동물입니다. 나라를 뒤엎을 정도의 영웅이라면 막강한 힘을 보여주면서 지, 새로운 지배자로서의 모습을 갖추기 위해서라도 말이나 병거를 타고 등장해야만 합니다. 그런 의미로 백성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환호했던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히 원했던 해방을 위해서라면 예수님은 나귀가 아니라 말을 타고 입성하셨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나귀는 막강한 힘과는 반대됩니다. 나귀는 평화와 겸손을 상징하는 동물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예수님의 행보였습니다. 스가랴 구 장에서 예언하고 있듯이 예수님은 보라, 내 왕이 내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이는 예언의 성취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스가랴 구 장 십 절 말씀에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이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강조하는 것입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이 세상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가 오신 이유는 화평을 전하기 위해서이다. 메시아신 예수 그리스도는 화평을 전하러 이 땅에 오셨다라는 이 명명백백한 목적을 밝히시는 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백성들은 예수님의 이 행보를 전혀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중요한 이 의미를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지금 백성들에겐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오신다 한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자신들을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롭게 만들어 주실 메시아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귀를 타고 오신 예수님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아니, 신경 쓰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아예 관심 밖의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오신 것은 너무나 중요한 그 의미를 몸소, 몸으로 보여주시기 위한 일이었는데도 말입니다. 나귀에 예수님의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나귀는 발목이 강해서 잘 넘어지지 않고 울퉁불퉁한 산지도 거뜬히 오를 수 있는 오르막과 내리막을 잘 걷는 동물입니다. 또한 지구력 면에서는 말보다도 훨씬 더 강하고 무려 칠십오 킬로그램의 짐을 너끈히 싣고도 오르막과 내리막을 걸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거주한 이 산지에서 최고의 운송수단으로 뽑혔습니다. 항상 물건과 사람을 싣고 나르는 나귀의 모습이 성경 곳곳에 등장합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에 보면 발람 선지자와 나귀의 이야기가 나오고 출애굽기 사 장에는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에 돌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창세기 사십오 장에서는 요셉이 아버지에게 선물을 보낼 때 암나귀에 싣고 보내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나귀는 소와 함께 가장 친근한 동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오죽하면 안식일에는 사람뿐 아니라 동물도 함께 안식에 들어가는데 이때 가축의 대표로 소와 나귀가 등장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이 절입니다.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이렇듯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동물이었습니다. 아니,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귀는 함께 생활하는 한 가족으로 여겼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어쩌면 그래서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두드러지지 않기 때문에 나귀는 관심 밖의 존재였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너무 가까이 있는 존재에 대해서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가장 가까이에서 항상 같이 있는 것들을 특별하게 여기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나와는 먼 존재, 내 곁에 없는 것에는 특별한 취급을 하면서 특별 대우를 하곤 합니다. 더 극진히 보살피고 더 귀하게 돌보고 아낌없는 정성을 쏟아 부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내 곁에 가까이 있는 것은 여태까지 항상 가까이 있었고 앞으로도 계속 곁에 있을 것으로 여겨서 오히려 관심 밖에 둘 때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아니 조금만 세심하게 생각해 보면 이렇게 내 곁에 있던 것들이 나를 살게 했고 내 삶을 지켜왔고 내 존재를 가치 있게 해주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한 돌봄을 받으며 극진한 대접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 특별할 것도 없이 늘 함께 있는 존재. 특별한 것은 아니지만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 어쩌면 가장 흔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저 존재만으로 가치 있는 그것이 바로 나귀입니다. 나귀에 담겨져 있는 또 다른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잘 보이지 않고 두드러지지 않는 존재, 관심 밖에 있는 존재가 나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의미는 나귀에게 시선을 두는 일은 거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힘을 과시하며 지배자로 군림하고 싶어하는 왕이 타고 오는 말은 왕만 두드러지는 것이 아니라 왕이 타고 있는 그 말도 두드러지기 마련입니다. 왕의 위엄을 잘 드러내기 위해서 보다 잘생기고 멋지고 건강한 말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왕이 빛나기도 하지만 말도 빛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나귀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전혀 두드러지지 않습니다. 그저 나귀 위에 타고 있는 사람 또는 나귀가 짊어지고 있는 짐만 보일 뿐 나귀에게 시선을 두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복음만, 말씀만, 예수님만 두드러져야 합니다. 우리가 드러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드러나게 될 때 자칫 복음은 감춰지고 가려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기왕이면 다홍치마라는 말처럼 복음, 예수님이 드러나는 동시에 그걸 전하는 나도 기억되고 주목받고 싶은 유혹이 뱀처럼 다가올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실제로 내가 기억되고 주목받다 보면 어느새 복음을 그리고 예수님을 간판으로 내세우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이나 내가 원하는 일들을 하는 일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실제로 정말 많은 목회자들이 당면하고 있는 유혹입니다.
특히나 교회가 클수록 더하고 모이는 사람이 많으면 더하고 뭔가 쌓이는 게 더 많으면 더 많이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렇기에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나귀의 시선을 두는 일 없이 오직 예수님만, 오직 하나님 나라 소식만, 복음만 드러나게 만드셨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귀는 짐을 옮기는 동물입니다. 즉 언제나 나귀의 등에는 짐이 지어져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짐을 맡기는 주인이 있다는 말이고 주인에 의해 짐을 지고 짐이 맡겨진 삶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인의 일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가 나귀입니다. 자기 멋대로 하고 하고 싶은 일을 정하고 자기 멋대로 방향을 정하고 그 역할을 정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인을 따라 주인의 움직임에 발맞춰 가는 동물이 바로 나귀입니다. 실제로 나귀는 자신의 주인이 주는 구유에서만 먹이를 먹는 습성이 있다 합니다. 이사야 일 장 삼 절 말씀에도 보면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라고 말합니다. 나귀도 주인이 주는 구유에서만 먹을 정도로 주인을 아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인이신 하나님을 알지 못함을 한탄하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나귀가 자신의 주인에 대해 얼마나 충성스러운 순종을 하는지를 알 수 있게 해줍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일은 단순하게 구약의 말씀을 성취하는 데 그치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스가랴 구 장의 말씀대로 나귀를 타고 오신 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뜻을 받아들이라고 온몸으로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나귀 삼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나귀를 불렀듯이 오늘 우리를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귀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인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에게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특별히 따로 두드러지는 존재가 아니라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마치 없는 것 같이 느껴질지 모르지만 정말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로 우리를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임마누엘로 약속하신 것 그 말씀 그대로 우리와 너무 가까이 있어서 차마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잊을 정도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목적을 완성시키기 위해 부르신 나귀와 같은 존재로 우리를 여겨주시고 있으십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에게 시선을 두는 것이 아니라 구원자 예수님에게 시선을 두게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드러나야 할 것은 오직 복음, 오직 말씀인 줄로 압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은 우리 자신을 드러내게 만드는 유혹이 항상 도사리고 있기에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 우리를 나귀와 같이 불러주신 것입니다. 우리 혼자는 늘 유혹당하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 살면서 하나님의 모든 창조물들을 다 누리고 즐기는 복을 누리면서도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질 수 있다라는 유혹에 넘어가 버렸던 우리임을 너무나 잘 아셔서 우리를 나귀와 같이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예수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삶을 이미 살고 있으면서도 또다시 말처럼 더 멋지고 싶고 강해져 보이고 싶어하는 마음을 숨기고 있는 그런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주님은 오늘 우리를 나귀로 부르고 있습니다. 또다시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죄에서 우리를 직접 떨어뜨려 놓으시려고 우리를 나귀로 부르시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주님의 명령, 마지막 명령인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말씀을 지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진짜 주인이신 예수님이 이 짐을 우리에게 짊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이 말씀을 지고 예수님이 걸어가신 발자취를 따라 걸어가는 존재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믿고 우리에게 그 짐을 맡겨주셨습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먹이시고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더하여서 홀로 무거운 짐을 맡고 걷게 하지도 않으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아멘.
주님이 우리 곁에서 함께 걷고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 곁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지고 가게 하십니다. 때로는 우리 주님이 우리의 짐을 바꿔주시기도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의 모든 준비를 주님께서 직접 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순종하며 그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평행 본문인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동일하게 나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주가 쓰시겠다 하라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 절부터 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 절과 삼 절에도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우리를 주님께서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를 나귀 삼으신 주님이 주님의 일을 하실 때에 우리가 필요하여 부르고 계십니다. 더 이상 풍요와 복만을 바라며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삶 말고 주님이 쓰시고자 할 때 부름받은 나귀와 같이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월 십사일 재수요일을 시작으로 사순절을 보내고 어느덧 사순절 마지막 고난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순절을 보내셨습니까? 저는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저에게는 순종이 키워드였습니다. 때마다 주님께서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너는 불합리한 일, 네가 생각할 때 하기 싫은 일도 나를 위해서 할 수 있겠니?
네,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반대로 네가 너무 하고 싶은 일, 너의 계획, 너의 목표, 심지어 내가 너에게 준 비전이라도 내가 그만해야 한다고 하면 너는 멈출 수 있겠니? 앞선 질문보다 한참을 더 고민하면서 대답했던 것 같습니다. 네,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 질문이 있은 후에 오랜 기도 제목에 주님은 주가 쓰겠다 하라 라는 말씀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주님이 쓰시고자 할 때에 부름받은 나귀와 같이 되면 이전까지는 마구간에 매여 자유로울 수 없었던 인생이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단지 새끼에 불과했던 나귀가 예수님을 모시고도 특별하고 아주 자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인을 따르는 나귀와 같이 주님을 따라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짐을 맡은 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대의 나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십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드리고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순종의 마음으로 나귀와 같이 주님과 함께 하겠다라는 믿음의 결단을 하시고 주님께 쓰임받는 인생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조용히 그러나 간절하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주님을 바라보면서 내가 호산나 외쳤지만 아, 그것이 진짜 주님을 바랬던 것이 아니라 풍요와 복만을 바라던 그런 우리의 삶을 모두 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님께 쓰임받은 나귀와 같이 순종하는 믿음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와 같은 기도의 제목 가지고 주여 믿습니다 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함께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 완전한 사랑으로 평화의 왕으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자가 죽음을 아시고도 기꺼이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필요에 의해 흔들었던 종려나무 가지를 회개합니다. 주님을 바라본다 하며 호산나 외쳤지만 주님보다 풍요와 복을 바랐던 것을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에게 몸소 부여, 보여주신 그 순종과 겸손의 삶을 이제 우리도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귀와 같이 순종함으로 주님을 모시고 자유해지고 특별해지고 주님을 따라 주님과 동행하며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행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